안녕하세요. 여기 원미산 바로 집 옆이기 때문에 잠깐 진달래 축제 산책 나왔습니다. 어우, 나는 가까이 살면서도 처음 여기 와봤어요. 꽃이 만개해서 아주 온통 핑크빛 산으로 물들였네요. 음, 화창한 봄을 이제 이거 꽃을 보면서 열심히 느낄 수가 있겠네요. 오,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많은 산책객들이 많이 있네요. 음, 주여, 감사합니다. 화창한 봄. 음, 음.
저 계단 쪽으로 가요. 아, 이쪽으로도 길이 있다.
좋은 봄날 되세요. 늘 사랑합니다. 많이요.
씩씩하네. 걸어갈 수 있지?
영희, 나 진짜 나 그렇게 생각하고 나는 야, 우리 민원회의에서 너 너 저 명예회원이나 나가는 거 이렇게 결정 났다 그러면 난 쪽팔려서 그래 알았다. 어, 나 어차피 결정 나가 이렇게 할 줄 알았거든.
나도 모자 썼던 건데. 근데 자기 머리
나날이 건강하세요. 화창한 봄과 같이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아주 어,
찍어드릴까요? 수그려, 수그려. 수그리, 수그리.
음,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